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가 방향 안내해드릴 영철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주주님들, 제가 손꼽아 기다려왔던 7만원을 완벽히 돌파하였습니다. 저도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과 상승 초입과 6월달에 같이 매수해서 지금 수익 중인데요. 지금 이수페타시스가 1파장, 2파장, 3파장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우리 주주님들 이수페타시스 영상 너무나 많잖아요. 근데 이왕 보시는 거 이수페타시스 차트를 정확히 100%로 맞추는 영상을 보셔야 우리 구독자님들과 비싼 곳에서 매도를 할 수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수페타시스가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왔을 때 바로 여기 최저점에서 풀매수를 하자고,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 여기 고점 바로 안 뚫는다, 한번 눌렸다 올라간다 라고 영상에서 말했다면 우리 주주님들 믿으시겠습니까? 그럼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그러한 증거 영상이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저랑 같이 이수페타시스 아주 비싼 곳에서 매도할 거잖아요. 자, 우리 주주님들 8월 19일 날 작전 세력들이 진입했습니다. 모르시면 당한다고. 이때 자막 보시면 이수페타시스는 56,000원까지 무조건 떨어진다고. 보이시죠? 무조건 떨어진다. 자, 우리 주주님들 8월 20날 56,000원까지 떨어진 거 보이실까요? 바로 이때예요, 요때. 그래서 제가 이날 8월 20날 영상에서 저는 이러한 구간에서 풀매수 들어갈 겁니다. 보이실까요? 풀매수 요 자리, 요 자리. 제가 딱 요거 해놨잖아요, 여기. 그래서 이때부터 주가가 요렇게 올라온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주가가 요렇게 올라왔을 때 보통 사람들은 여기를 바로 뚫어줄 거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그렇지 않아요. 제가 8월 27일 날 우리 주주님들 모르시면 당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이때 뭐라고 하는지 자막을 통해서 3초만 집중하시면 정말 많이 큰 돈 버실 수 있는 자료가 될 겁니다. 근데 우리 세력들은 이렇게 바로 뚫어줄 확률도 있지만은 털고 올라갈 확률도 우리 주주님들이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이렇게 한 번에 못 뚫고 털고 올라갈 확률도 있다고. 자, 실제로 주가가 이렇게 밀리더니 털고 이렇게 올라간 거 보이실까요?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정확한 방향성을 지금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괜히 19만 명이 아니고 이유가 있으니까 구독자가 많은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주님들 저랑 같이 이수페타시스 매수, 그리고 제일 비싼 곳에서 매도 같이 하실 분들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가 이렇게 이수페타시스 타점도 말씀드리고 정확한 방향성을 맞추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어요. 혹시나 저처럼 정확히 맞추는 유튜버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제가 가서 보게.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좋아요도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수페타시스 주주님들 모두 수익이시겠지만은 우리가 비싸게 매도하려면은 5개 목차를 공부하셔야 우리 주주님들이 이수페타시스를 정확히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오늘 진앙관점 및 매매복귀 금일시황 안내 도와드리고 수급 분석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결국에는 세력이 매수하면 주가 올라가고 세력이 매도하면 주가 내려갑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주가 어떻게 움직일지 제가 말씀드릴 거고 오늘도 가장 중요한 타점 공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목차 진앙관점 매매 복귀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수페타시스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상승 조정하면서 횡보하다가 갑자기 8일날 주가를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주가를 이렇게 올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 갭상승이 나오고 앞전에 고점까지 돌파하고 모두 소화해주고 다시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갭상승한 파동만 분석만 잘할 수 있다면 우리가 아직 매수 안 하신 분들도 탑승해서 우리의 이수페타시스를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잖아요. 여기 보세요. 여기 거래량 터졌나? 안 터졌습니다. 이 즉슨 뭐냐? 우리 이수페타시스가 멈추지 않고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수페타시스 지금 차트 보시면 이렇게 빨간 양봉, 빨간 양봉 연속으로 나오는 구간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렇게 빨간 양봉이 나와도 음봉을 섞어가면서 주가가 올라갔고, 빨간 양봉이 나와도 조정 후 올라가고 조정 후 올라가고, 이렇게 빨간 양봉이 나와도 조정 후 올라가고 이랬는데, 지금 이러한 구간에서 최근에 조정 후 빨간 양봉 연속으로 연속으로 지금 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손바뀜이 일어날 확률도 우리 주주님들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죠. 결국 주가를 밀어버리는 건 우리 세력들인데 여기서 누군가 받아가지고 지금 이러한 상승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리고 거래량도 보세요. 지금 앞전보다 엄청나게 많이 터진 거 보이시죠? 이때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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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 굉장히 많이 터졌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금일 시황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PCB, 밸류업, AI 챗봇, 우주항공산업, 뭐 OG 모든 종목들이 지금 반등에 성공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뭐 DAP, 뭐 심텍, TLB, 뭐 이수페타시스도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뭐 SK 하이닉스, 삼성전자도 지금 완벽히 반등에 성공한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이수페타시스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다중적층 기판 고사양화 지금 전략 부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다중적층 기판의 지금 M2 단가가 기존 제품 대비 지금 2배 이상 높아 높은 수익성을 지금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NH투자증권에서 목표 주가를 뭐 7만원에서 8만원을 상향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 이거 절대 믿지 마세요. 얘네는 항상 목표 주가 뭐 8만원이라 해도면 뭐 9만원까지 오르면 또 10만원 하고, 10만원까지 또 오르면 뭐 11만원, 12만원까지 얘기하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은 이런 목표 주가를 절대 믿지 마세요. 충분히 우리 이수페타시스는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런 걸 우리 주주님들 막 8만원까지 올라간다 해서 막 8만원에 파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또 그 물량을 얘네가 매수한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그거 당한 거잖아요. 제가 근데 얘네 세력들 물량을 지금 계속 계산하고 있어서 우리 주주님들 그런 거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AI 인프라 및 ASIC 지금 수요 연결 기대감도 지금 엄청나요. 지금 구글의 TPU 서버 및 오픈 AI 자체 칩 등 AI 인프라 확대 흐름이 지금 굉장히 강화되고 있어요. 그리고 ASIC 관련 PCB 수요가 지금 커질 거로 지금 굉장히 기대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2026년 하반기 20%에서 70%까지 고사양 제품 비중 확대 계획이 강한 성장성을 지금 뒷받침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이수페타시스를 잘만 끌고 간다면은 진짜 10만원도 코앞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이수페타시스 상한가 가면은 9만원이에요. 충분히 10만원 갈 수 있죠. 자, 그리고 오늘 이수페타시스가 거래대금 3인 거 보이시죠? 2,400억 터진 거. 자, 그리고 1위, 2위 원익홀딩스와 오리엔탈 정공이 지금 23% 오르고 지금 10% 이상 오르고 있는데, 제가 오리엔탈 정공과 원익홀딩스를 월요일부터 잡아드렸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자, 우리 주주님들 우리 축하해주세요. 우리 구독자가 2만 명 넘었습니다. 드디어. 왜 2만 명이 넘었냐면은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우리 오리엔탈 전공을 9월 4일에 무료 추천주 드린 거 보이실까요? 3시 12분에 지금 오리엔탈 전공 요렇게 상승이 나온 거예요. 오늘 이렇게 엄청 많이 올랐죠. 여기서부터 요렇게 9월 4일 오리엔탈 전공 보이시죠? 이때 8,000원대 매수 추천드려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요때 매수해서 지금 오리엔탈 전공을 요렇게 지금 끌고 오고 있다는 거예요. 무려 며칠 만이야? 3거래일 만에, 하루 이틀 3거래일. 이제 조금 이해되시죠? 왜 2만 명인지. 자, 그리고 원익홀딩스 두 번째인 거 보이시죠? 3천억 지금 터진 거. 얘는 이틀 전에 드렸어요. 9월 7일 원익홀딩스 무조건 간다 시리즈 오전 11시 52분에 제가 영상도 이렇게 계속 찍어드리잖아요. 맨날 이렇게 영상도 찍어드려, 무료 추천주도 드려. 이거 제 시그니처 아니에요, 썸네일. 자, 보세요. 원익홀딩스 지금 9월 7일날 잡아드려서 지금 9월 9일날 25%가 이틀 만에 올라갔다는 거예요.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모든 걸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주주님들. 저는 세력이 매수할 때 무료 추천주 드리는데, 제가 지금 보여드린 종목들이 다 거래 대금이 엄청나게 많이 터지는 종목들이잖아요. 잡주가 아니라. 그래서 제가 무료로 지금 세력이 매수할 때마다 바로 공부방에 말씀을 드려서 우리 구독자가 지금 2만 명이 돌파한 거예요. 우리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 돈 엄청 많이 벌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제 영상 보시고 안 들어오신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아요. 저는 지금 종목 찾느라 바빠요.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나게끔 제가 종목을 지금 매일 찾고 있고 공부도 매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력이 얼마나 매수 매도하는지 지금 체크를 하느라 이렇게 절대 먼저 전화 문자 보낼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보 필요하신 분들만 빨리 들어오세요. 진짜 이제 벌써 이제 9월달 시작되고 조만간 10월달이에요. 남은 기간은 12월 이제 조만간 없습니다. 진짜 하반기 지금 시장이 좋을 때 같이 우리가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제가 완벽히 도와드릴 테니까 정보 필요하신 분들 빨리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수급 분석 하셔야죠. 자, 보세요. 우리 주주님들 주가가 왜 올라갑니까? 세력들이, 외국인들이 매수를 해주니까 주가가 미치도록 올라간 거예요. 자, 이때 8월 달에 우리 이수페타시스가 밀릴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외국인들이 미친 매도가 나와서 그래요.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이수페타시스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 올라가요. 근데 지금 외국인들이 200억, 뭐 190억, 20억, 50억, 120억, 지금 심지어 500억까지 지금 9월 8일에 매수가 돼서 우리 이수페타시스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얘네 세력들 물량을 지금 다 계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UBS 증권도 지금 꾸준히 9월 9일날 이렇게 26만 주 들어온 거 보이시죠? 제가 왜 계산 안 하면 24년 12월 4일 이수페타시스를 무료 추천주 드리면서 9시 8분에 우리 구독자님들과 매수를 했기 때문에 또 6월 달에도 6월 11일 날 이수페타시스 오전 9시 52분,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상승 초입 때 지금 매수해가지고 우리 같이 높은 곳에서 매도하려고 세력이 얼마나 매수 매도하는지 지금 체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렇다면 우리 주주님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겠죠. 앞으로 제 영상을 보고 이수페타시스 아주 고점에 매도를 같이 하실 분들. 자, 그러면 내일부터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고 가장 중요한 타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은 이수페타시스는 거래대금도 많이 터지고 상승 탄력을 받았어요. 상승 탄력. 자, 그럼 내일도 이렇게 빨간 양봉이 나올 확률도 굉장히 높다는 거죠, 우리 주주님들. 자, 일단은 지금 제가 영상을 12시 47분에 찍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보시면 막 실시간으로 막 주가 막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막 74,200원에 74,300원 계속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 오늘의 이수페타시스가 오후장에 뭐 7만 뭐 4,800원까지 올라갔다 쳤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만약에 아침에 조정이 나온다면은 74,000원 한번 지켜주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 자리에서 또 안 눌리고 주가가 올라간다. 우리는 그때 또 탑승해서 같이 끌고 가면 됩니다. 아직 매수 안 하신 분들은. 근데 잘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은 제가 공부방에다가 바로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이수페타시스 제가 타점 나올 때 이렇게 시간대별로 다 올려드릴 거니까요. 정보 필요하신 분들 빨리 들어오시고 수정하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만약에 지금 74,000원대 고점이면은 72,000원대까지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면 여기서 한번 포인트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72,000원대 지지하는지. 저도 지금 주가가 이렇게 상승해서 지금 오후장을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이게 오늘은 좀 가장 중요한 타점, 만약에 지금 구간이 만약에 고점이면은 참고하시고 아니면 이수페타시스가 오늘 막 78,000원 막 9,000원까지 올라간다면은 제가 바로 공부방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해되시죠? 제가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상승 초입, 상승 초입 때 어떻게 매수가 들어갔는지 지금부터 우리 주주님들 차트 잘 모르시는 분들 공부하게끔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하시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현재 2025년 가장 강력한 세 종목 바로 한화오션, HDJ중공업, 올릭스인데요. 다들 아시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인데, 근데 우리 주주님들이 매수할 때 높게 매수하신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다들 아시다시피 주식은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해야 남들보다 큰 수익을 보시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 남들보다 싸게 매수하게끔 얘네 세 종목 저점 매수 핵심 구간을 알려드리려 해요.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이 이걸 보시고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보실 종목은 올릭스인데요. 우리 올릭스가 8월달 4만원부터 지금 9월달 8만원까지 무려 한 달 만에 100%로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거든요. 지금 올릭스 차트 보시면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세요. 자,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했는데, 보통 주가가 앞전에 저점을 이렇게 깬다면은 반드시 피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우리 주주님들이 이렇게 돌다리를 밟으면서 걷다가 돌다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서 돌다리가 없고 부서진 거예요. 근데 부서진 곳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돌다리 밟으면 어떻게 돼요? 떨어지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 떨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손절이라는 것도 필요해요. 근데 없었던 이 돌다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생긴다면은 우리는 요거를 밟으면서 다시 한번 돌다리를 밟으면서 이렇게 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올릭스 차트가 이때부터 빨간 양봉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 저점을 회복해 준 거. 그리고 21선에도 이렇게 올라타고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쭉 올라갔습니다. 요렇게 바로 상승 초입부터 이렇게 83,900원까지. 그래서 제가 7월 22일 날짜 보이시죠? 45,000원. 이때 우리 공부방에다가 매수 추천을 드린 거예요. 올릭스 현재가 45,000원 11시 25분에. 날짜 보이시죠? 7월 22일. 주식은 이렇게 근거가 있어야 이렇게 매수가 가능한 겁니다. 이때 우리 주주님들 기대감과 수급 체크는 분명히 꼭 하시고, 이제 이해되시죠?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이 한화오션도 똑같습니다. 이러한 구간에서 우리는 매수가 분명히 가능해요. 얘네 차트 보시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이 나왔죠. 이때도 보시면 앞전에 저점을 확 깨줬잖아요, 얘네가. 근데 다음날 이렇게 빨간 양봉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21선을 올라타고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보이시죠? 이날이 7월 21일 8만원대. 이때 한화오션을 오전 9시 34분에 매수 추천을 드린 거예요. 무료 추천주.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올라가죠? 이때부터 지금 54%가 나온 거예요. 오늘까지. 자, 근데 우리 주주님들 이런 거는 무조건 100%라는 게 없어요. 주식은 절대 100%가 없고, 우리가 지금 어떠한 기대감과 세력들이 얼마나 매수를 해주는지 수급 분석을 분명히 하시고 우리 주주님들이 이러한 포인트를 안다면은 우리도 저점에서 매수해서 우리 한화오션처럼 이렇게 주식을 끌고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맨날 이렇게 높은 곳에서 높은 곳에서 매수하지 마시고, 이런 걸 우리는 공부방에서 계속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가장 핫한 바로 HJ중공업 보이시죠? 얘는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 근데 얘는 조금 앞전과 달라요. 그럼 우리 주주님도 이것도 한번 집중 한번 해보세요. 얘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거래량 없이 쭉 이렇게 밀리는 거 보이시죠? 근데 어느 순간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미치도록 터져서 이렇게 새로운 파동이 만들어진 거예요. 얘 차트도 보시면 이렇게 주가 상승했다가 조정을 했는데 저점을 깼다가 올라가는 거 보이실까요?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와서 단기 박스권도 만들어줬어요. 근데 앞전에 고점을 딱 뚫어주려고 우리 세력들이 시도를 한 거예요, 이때. 근데 시도를 했는데 앞전에 고점을 못 뚫어준 거예요. 그럼 이러한 경우는 주가가 엄청나게 밀릴 수가 있어요. 왜? 관심 없던 단타 애들이 엄청나게 매수해줘서 이 돌파 매매를, 그리고 9,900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10,000원을 돌파할 수 있다는 걸 확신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세력들은 그렇게 개미들 생각처럼 호락호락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막 주가 엄청 빼는 종목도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고 아랫꼬리를 계속 말아주는 거 보이시죠? 윗꼬리 달리고 아랫꼬리 말아주는 거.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힌트를 받으셔야 돼. 힌트. 아, 세력이 올리겠구나. 그래서 이날 날짜 보시면 7월 31일 9,000원 보이실까요? 그래서 이때 공부방에다가 HJ중공업 현재가 9,000원을 매수 추천드린 거예요. 오전 9시 28분에. 그럼 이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9,000원부터 20,000원까지 약 180%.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 주식은 매수할 때는 근거가 필요해요. 근거. 그리고 어떠한 재료가 있고 어떠한 기대감도 있고 세력이 얼마나 매수를 해주고 매도가 나오는지 반드시 체크하시면 이런 우리는 저점에 매수해서 이러한 상승도 우리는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공부방 늦게 들어오신 분들 계시잖아요. 8월 28일 HJ중공업 보이시죠? 바로 여기 상승 초입 때 8월 28일. 공부방 늦게 들어오신 분들도 제가 최적의 타점 때 이렇게 무료 추천주 딱 드리면서 우리는 그러면 늦게라도 들어오신 분들도 이러한 상승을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야 우리 주주님들이 구독자가 19,700명 많은 거 이제야 조금 이해가 되시죠? 이제 조만간 2만 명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수익을 남들보다 늦게 매수해서 뒤처져 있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주식시장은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저랑 같이 이렇게 근거 있는 매수하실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그럴 시간에 저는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진짜로 부자 될 계획이니까요. 저랑 같이 매수 매도 하실 분들은 꼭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